아, 오늘도 왜 이렇게 정신이 없는 거야? 학교 좀 언제 하고. 아, 진짜 바빠 죽겠는데.
안양시 초등학교 입학지원금과 중고등학교 교복지원 정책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.
지원? 이게 뭐야? 뭐야, 너무 길어. 나 이런 거 못 읽겠어.
답답하네요. 직접 설명해 드릴게요. AN GPT입니다. 요점만 알려드릴게요. 안양시는 초등학교 신입생에게 입학지원금 10만원을 안양사랑페이로 지원. 신입 중고등학생에게 교복비 40만원 이내 지원. 신청은 여기 참고. 더 궁금하면 불러주세요. 이만.
오, GPT가 설명해 주니까 진짜 대박인데?
잠깐 요약본 정리해드립니다.